오늘 현장 분양가 4억 5천만 원입니다. 이천 IC를 비롯한 경강선 부발역이 가깝게 인접이 되어 있고 연면적 42평의 넓은 실내 구조를 자랑하는 예쁜 전원주택 현장입니다. 경기도 이천시 부발읍 죽당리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현장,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좋은집 유종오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경기도 이천시 부발읍 죽당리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현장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안내 샘플하우스 이천 IC를 비롯한 부발역이 차량 7분에서 차량 10분 각각 이용이 가능한 인접성이 굉장히 우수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단지 내 도로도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2차선 도로부터 많이 들어온 코스는 아니고요. 단지 도로도 6m 폭의 콘크리트 포장으로 깔끔하게 조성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이면 도로를 이용해서 주차를 하셔도 양방향 교차 통행에 대한 스트레스는 전혀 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안내 샘플하우스는 제 우측에 위치한 2층 예쁜 전원주택입니다. 첫 외부 공간 주차 공간입니다. 주차 공간은 널찍하게 포장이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큰 차량도 두 대 주차가 충분히 가능하고요. 울타리도 깔끔하게 마무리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더 이동해 보시면 이 테두리 부분으로 해서 잔디가 식재는 안 되어 있습니다. 잔디가 식재가 안 되어 있는 이유는 고객님이 들어오셔서 아름다운 조경을 통해서 주차를 하시고 나서 우리 집에 들어갈 수 있는 입구 부분에 조경을 깔끔하게 식재를 한다면 우리 집의 분위기가 한껏 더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좌측으로 보시면 녹지 공간도 깔끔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볼 수 있는 앞마당은 널찍하고 반듯한 네모 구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포천석을 통해서 눈비 피해 없이 전실부까지 이동이 용이하게 마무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녹지 공간도 꽤나 널찍하기 때문에 고객님 기호에 맞게끔 아름다운 조경부터 반려견이 뛰놀 수 있는 공간까지 확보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녀분이나 손주분 있으신 고객님들한테는 충분히 활용 포인트가 높을 녹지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안쪽으로 이동해 보시면, 여기가 이 데크 공간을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데크 공간이 전반적으로 대리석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부 앞쪽은 폭이 굉장히 널찍하고 전기 배선 장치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썬룸을 시공을 한다면 또 하나의 널찍한 실내 공간처럼 활용이 가능하고요. 전실부 앞쪽까지도 이 데크가 연장이 되어 있습니다. 활용도부터 쓰임새가 굉장히 뚜렷하게 설치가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재 부분을 아끼지 않았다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닌 현장입니다. 제 좌측편으로 보시면 또 하나의 토사 공간 주변으로는 부동 수전도 자리를 잡고 있고요. 텃밭 공간으로 사용하시기에는 굉장히 알맞은 사이즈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전도 옆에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물주기도 용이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 옆마당 공간을 보여드린 이유는 여기가 후정 공간도 생각보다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뒷마당 공간 쪽에서는 처음으로 만나볼 수 있는 첫 번째 기반시설 LPG 벌크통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콘크리트로 타설이 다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부에서 진출입할 수 있게끔 터닝 도어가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 한쪽 편으로는 콘센트 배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이미 마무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 증축을 통해서 또 하나의 창고 공간을 만든다고 하면은 활용도가 굉장히 뚜렷한 후정 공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가장 안쪽으로는 두 번째 기반시설인 개별 정화조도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다시 앞마당 공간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공간은 전반적으로 다 살펴봤고요. 내부 들어가기 전에 오늘 안내드릴 샘플하우스의 외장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장재는 전반적인 스타코 플렉스와 포인트 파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붕은 Spanish 기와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실사용 면적 42평의 경량 목조로 구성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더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부 앞쪽도 포치 구조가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 수 있는 디지털 도어락이 포치 아래쪽에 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눈비 피해 없이 진출입이 용이하고요. 이 구조물이 또 아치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약간 지중해를 연상하게끔 인테리어 부분까지도 신경을 많이 써주셨습니다. 조금 더 안쪽으로 이동해 보시면 첫 내부 공간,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은 반듯한 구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재는 포세린 타일부터 벽체도 마무리가 깔끔하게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제 좌측편으로는 키 큰 신발장이 총 4칸, 바닥으로는 띄움 시공과 간접 조명도 완료가 되어 있고 한쪽 벽면으로는 일괄 수중 스위치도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야, 이게 유리가 이색적이네요. 망입 유리와 아쿠아 유리를 같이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로 들어오시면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는 공간은 주방부 공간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 옆쪽으로 보시면 분리가 되어 있는 분리형 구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야, 거실이 역시 실사용 면적 42평답게 굉장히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 좌측으로 보시는 넓은 전창은 거의 남향에 가까운 남서향에 배치가 있기 때문에 햇살도 강력하게 들이치고요. 따뜻한 겨울부터 시원한 여름철을 보낼 수 있는 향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픽창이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으로는 콘센트가 유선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앞쪽으로 카우치 형태의 소파를 설치를 한다면 확실하게 주방과 거실과 분리가 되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안정적인 TV 위치까지도 선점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확실히 거실부 공간이 널찍하니까 활용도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한쪽 편으로는 시스템 에어컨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주방부 공간 이동해 보시면 주방부 공간도 생각보다 동선 배치를 잘 해주셨습니다. 제가 서 있는 위쪽에 식탁 등을 통해서 아래쪽으로는 한 4인용 정도의 식탁 배치가 충분히 가능하고요. 가장 안쪽에 있는 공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장고로 넣을 수 있는 공간은 제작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전자레인지부터 밥솥 놓는 공간, 조리대 공간은 기역자 형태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부터 하부장도 널찍하게 시공이 완료가 되어 있고, 일단은 사각 싱크볼도 널찍하고요. 기본적인 창호도 널찍하게 제작이 되어 있으니까 환기 부분은 전혀 문제가 없을 사이즈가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한쪽 편으로는 아직 전기레인지는 시공이 안 되어 있지만 하츠 3구 전기레인지가 시공이 될 예정이고요.
위쪽으로는 침형 후드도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동선도 편리합니다. 좌측으로 보시면 이 약간 동선 사이즈를 고려를 해서 약간 양개형 중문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널찍한 공간은 아닙니다. 세탁기, 건조기 직렬 배치가 딱 용이할 사이즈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한 칸밖에 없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후정 공간으로 이동할 수 있는 이 터닝 도어를 통해서 뒤쪽에 증축을 한다라고 하면 확실하게 추가 냉장고부터 사용 안 하는 잔짐 보관, 부식 창고로도 활용이 가능할 사이즈가 제공되어 있으니까 이 터닝 도어가 제 역할을 잘 해낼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가장 안쪽에 위치한 침실 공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침실은 전실부 들어오자마자 유턴을 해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야, 오늘의 샘플하우스 마스터룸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사이즈가 널찍한 침실 공간이고요. 기본적인 환기창도 양쪽 이면을 활용해 주셨기 때문에 환기 부분은 전혀 문제가 없을 사이즈가 제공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한 12자 이상 배치가 가능할 사이즈가 제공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마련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색적인 게 여기에 멀티룸 하나 설치가 되어 있어요. 멀티룸은 게스트분들 오셨을 때 침실 공간으로 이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별도의 드레스룸이라든지 서재 공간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환기창부터 또 아래쪽에는 깊숙하게 마련이 되어 있는 창고 팬트리 공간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 안 하시는 잔짐은 보기 흉하니까 안쪽으로 보관을 하시면 용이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1층에 있는 모든 공간 다 살펴봤는데 한 군데가 빠졌죠. 욕실 공간입니다. 저희가 입주 청소를 하기 전에 들어와서 화장실이 조금 더러운 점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안쪽으로는 독립적으로 샤워할 수 있는 해바라기 수전부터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부터 용변기, 젠다이 선반도 아직 제작이 완료가 되어 있지는 않지만 제작이 깔끔하게 될 예정입니다. 타원형의 거울부터 수납장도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1층에 있는 모든 공간은 전반적으로 다 살펴봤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실 건데요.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실은 집성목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은 다락 공간을 포함한다면 침실 2개와 미니 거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동선상 미니 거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인 유선 배치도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외형에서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이 창이 아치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외형적인 부분에서도 인테리어가 한껏 올라가지만 내부에서도 바라볼 수 있는 인테리어가 굉장히 아이디어가 잘 적용이 됐습니다. 벤치 의자처럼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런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위쪽으로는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의 독서 공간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미니 거실만큼이나 고객님의 기호에 맞은 다양한 멀티룸 공간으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가장 안쪽에 있는 첫 번째 침실 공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에서 보셨던 침실 대비했을 때는 사이즈는 조금 더 작아졌습니다. 하지만 2층에서 바라볼 수 있는 view는 굉장히 시원하게 빵빵 뚫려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높은 건물이 없기 때문에 양쪽에 활용이 가능한 창호를 통해서 시원함까지도 제공이 깔끔하게 진행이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동선도 편리한 게 바로 우측에 공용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1층에서 보셨던 욕실 공간과 하드웨어가 거의 비슷합니다. 거울 수납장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부분은 동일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간, 다락 공간인데요. 다락 공간이 말로만 다락 공간이지 생각보다 층고가 많이 낮진 않습니다. 가장 안쪽에 위치가 또 유선 배치도 되어 있기 때문에 다락 공간이 아니라 별도의 침실 공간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부분도 우수하고요. 콘센트 배치가 높게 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에어컨 설치도 용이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도 온수 파이프가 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온돌도 들어오니 별도의 멀티룸처럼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 안내 샘플하우스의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봤고요. 짧게 감상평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샘플하우스 어떠셨나요? 4억 5천만 원이라는 분양가가 절대 무겁지 않습니다. 이천 IC를 비롯한 경강선 부발역이 차량 6분에서 차량 7분, 시내권과도 굉장히 가깝게 인접이 되어 있고요. 아늑한 전원 단지 마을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널찍한 대지 사이즈만큼이나 널찍한 실내 구조도 자랑합니다. 외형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인테리어 부분이 고풍스럽고 지중해를 연상시키는 만큼 튼튼하고 예쁘게 잘 지은 현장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안내 샘플하우스의 좀 더 자세한 문의는 하단에 위치한 더 보기나 상단에 위치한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집 유종오 부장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